오늘은 일본만의 삼 대 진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삼 대 진미라고 하면 트러플, 캐비어, 푸아그라인데요. 전세계에서 인정한 세계 삼 대 진미죠. 그렇다면 혹시 일본만의 삼 대 진미를 아시나요? 일본 특유의 수산물을 중심으로 삼 대 진미라고 불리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진미라고 불리는 것은 왜인가? 그 유래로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미에 대해 알면 먹을 때 더 즐길 수 있겠죠? 삼 대 진미는 어떻게 선택되는가? 우선 진미의 의미를 풀어보면 진미란 식재료 자체가 희소한 것이 전제라고 합니다. 또 외모로부터 상상되는 맛과 실제의 맛의 이미지가 다르다거나 맛의 의외성이 있는 식재료를 가리킨다고 하네요. 좀 더 광역적인 의미로는 다른 문화권으로부터 보았을 때 이런 것도 먹어? 라고 조금 이상하게 생각하는 재료도 진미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즉 문자 그대로 많은 사람이 희귀하다 라고 생각하는 재료는 진미라고 불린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진미 중에서도 보다 희귀하고 맛있는 것이 삼 대 진미로서 선택받는 것이랍니다. 삼 대 진미가 고급 재료인 이유는 희소성의 요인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독자적인 삼 대 진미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본 독자적인 삼 대 진미는 우니, 카라스미, 이와타입니다. 이 삼 대 진미의 역사는 깊어 에도 시대부터 이어져 온 것이라 합니다. 일본의 삼 대 진미는 모두 해산물인 것이 특징입니다. 섬나라이므로 다른 나라보다 어패류와의 접점이 많은 것이 이유랍니다. 이러한 이유로 옛부터 어패류를 어떻게 먹을까 고민했던 일본 조상들은 어패류를 가공하여 음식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른 국가에서 보면 이질적으로 느껴졌기 때문에 우니, 이와타, 카라스미는 더욱 진미라고 생각되었다고 합니다. 또 일본 내에서도 지역마다 잡을 수 있는 해산물의 특색 때문에 일본인 중에서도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일본의 삼 대 진미는 지역성이 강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일본의 삼 대 진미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니입니다. 우니는 한국어로 성게입니다. 정확히는 성게의 생식소를 우니라고 한답니다. 우니는 매우 고급품이며 유통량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최근에는 양식 우니가 많아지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자연 우니의 어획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하네요. 제가 설명할 삼 대 진미에서의 우니는 생우니가 아니라 소금 우니입니다. 우니의 젓갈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소금 우니는 우리에게는 익숙한 생우니를 소금으로 절인 것입니다. 제조사에 따라 가공 방법과 우니의 종류가 다르다고 하니 기회가 있으면 맛을 비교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숭어의 난소를 말려 만든 카라스미입니다. 카라스미는 숭어의 난소를 원재료로 한 가공품입니다. 소금에 절인 숭어의 난소를 천일 말려 건조시킨 것이 카라스미라고 불립니다. 검붉은 난소가 세로로 썰어져 있기 때문에 외형에서 특이한 음식이라고 인식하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그 외형이 중국 전래의 닭목과 비슷하기 때문에 카라스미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한번 건조시켰기 때문에 해산물 특유의 즐거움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수분이 꽉 차 촉촉한 식감은 마치 치즈 같은 맛이라고 비유되고 있어요. 그리고 카라스미의 명산지는 나가사키현, 그 옛날 히젠 나라라고 불리던 지방입니다. 현재는 카라스미의 지명도가 높아져 생산량을 올리기 위해 외국산 숭어를 사용하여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나가사키현 노무자키 반도에서 어획된 숭어를 가공한 것이 시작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해삼의 장을 소금에 절인 코노와타입니다. 장이라고 불리우듯이 이 장은 해삼의 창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름이 코노와타일까요? 옛기사에 의하면 옛날에는 해삼을 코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거기에 생인 상태를 나타내는 나마를 붙여 코노아타라는 뜻으로 코노아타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코노아타도 소금에 절여 숙성시켜 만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단 장 부분은 오 킬로그램의 해삼에서 약 백 그램 밖에 채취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해삼 자체는 귀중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이 부위는 희소 부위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외국인들에게는 해삼의 외모는 먹는 것이라고 인식되지 않는 것이 많고 내장 부분을 먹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일본 특유의 진미일 것입니다. 여기까지 일본 내에서의 삼 대 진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